그거 나 엄청 재밌던데.
이십 분에 천 원이네.
응?
주차비가 이십 분에 백 엔인데.
이십 분에?
어떻게 색깔 똑같이 칠했어?
어, 완전 맛있게 나지? 어. 이거 이거 이거야 그게 여보?
어.
어.
어, 가운데.
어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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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응. 응.
두 개.
두. 어.
이건 너무 커. 그럼 사백.
Hi. Two minutes? Four minutes. 오케이. 왔어? 왔어? 자. 어? 어디?
우리 둘이 먹으라 그러고 우리 둘이 먹어.
아, 그래 그래 그래. 어. <laughs> 쟤도 안 하는 것 같아.
네, 좋아하는 오리지널 오리지널 밥그릇이다, 그죠?
아, 추워.
어, 예쁘게.
여기서 한번 한번 박을까? 여기 의자에 앉아가지고 한번 박자 우리. 여기다 세워놔. 카메라 한번 볼게. 네 명이서. 야, 여기 한 앉아봐봐. 네 명이서 한번. 무슨 거야? 가본데? 여기? 라고 해도
눈이 엄청 쌓이지는 않았네.
응.
비 와서 다 녹아버렸나?
녹았나 봐.
이게 우리 한국 민속촌 이런 데인가? 집에 있어? 사줬다며. 사줬는데 왜 또 사달래? 저게 씨.
심각해 또. <laughs> 째려본다.
왜? 왜냐면 해놓고 나면 이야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져. 잘해야지. <laughs> 아 근데 진짜 멋있잖아. 완전 멋있잖아. 내, 나날이 정말 새롭지 않냐? 어? 느낌이 확 오면서. 아, 씨.
아, 이거 무거워. <laughs> 아, 참.
상황이 막 나, 난리나 난리나 막. 이거 누가 이렇게 한 거냐고. 내 친구가 이렇게 했다고. 나 근데 스무 몇일까? 태영아, 스무 몇이야? 어, 저희가 전망대야? 아,
도착.
어, 태영아 어서 와. 힘들지? 이 고바이, 아, 이 정상에 도착한 이 느낌 어때?
해야지.
알았어, 내가 누를게. 나나
내가 누를게. 내가 가깝잖아.
나왔다.
你跟妈妈的。
여기가 좀 더 나아.
一张啊。
너 좀 더.
알았어, 너부터? 그럼 다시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찍어. 나 지금 가운데 밥 먹게.
再玩最后一次嘛。
카메라를 보고.
랄랄랄랄랄랄랄.
我高兴，咱们再爬一次吧。
비디오. 너, 너부터 해?
저방 가봐.
랄랄랄랄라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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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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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보조인데? 오, 좋은데? 어, 매우 좋아.
마이클 잭슨이야?
성아.
마이클 잭슨.
어, 둘이 난리 나갔어.
안 미끄러져 눈이.
오, 예, 오, 예, 오, 예.
점프?
아, 그래.
넌 진짜로 떨어질지도 몰라. 조심.
스톱해.
믿을 수가 없어. 믿을 수가 없어.
조심해야 돼.
<laughs> 자, 우리 여기서 하나 둘 셋 해갖고
하,
아.
뛰자.
자, 어, 오케이.
그거 캡처해가지고 사진으로.
어, 조심해야 돼. 여, 여러 번 여러 번 해야 돼, 여러 번.
저 앞으로 와, 저 앞으로. 자, 하나, 둘, 셋.
아!
몸이 무거워.
하나, 하나, 몸이 무겁다.
어, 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아! 한 번 더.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! 한 번 더. 나 머리에서 한 번, 한 번만 더 하자, 한 번만. 딱 한 번만. 딱 한 번만 더.
하나, 둘, 셋.
안 뛰어져. 아! 다리 무거워. 김이 막 서려. 거기 앞에 꽂아, 아빠. 다리 밑에도 예쁘다. 다리 밑에 예뻐.
아, 아, 포크?
같이 나눠 먹을까?
어, 같이, 같이 먹자.
이거는 아메리카노 쓰리?
멋있어, 맛있어, 맛있어, 멋있어.
이번 거는 맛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야, 이쁘네.
오, 빛이.